제가 항상 환자들한테 얘기하는 아주 반농담이지만 런닝머신은 단팥빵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운동으로 들어오는 칼로리를 해소하는 건 굉장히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정량을, 적정 체중을 유지해서는 내 몸에 필요한 칼로리를 일단 제한하고 유지하는 게 일 번이에요. 칼로리 제한이 없이는 운동량을 무한정으로 늘릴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식이가 조절이 안 되면 운동량만으로는 체중이 눈에 띄게 줄지 않습니다.
중년 건강을 해치는 뱃살로부터 탈출하기 위한 첫걸음. 두 사람의 체성분 검사와 허리 둘레를 확인했습니다. 또 혈액 검사도 진행했는데요. 먼저 서희 씨의 결과는 내장지방 비율이 꽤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염증 수치가 조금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조금 높고 이런 게 조금 이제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즉시 이제 관리를 시작하지 않으면 이런 만성 질환에 더 가까이 가게 되는 겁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인 은영 씨는 이번 혈액 검사에서 예기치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 검사를 했는데 조금 안 좋은 게 나왔어요. 당화혈색소 칠 점 영으로 이거는 어, 당뇨에 어, 합당한 수치입니다. 지금 이런 거는 약간 좀, 어, 우리가 굉장히 심각한 상태로 당뇨가 있는 비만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내장 지방이 증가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포도당을 연소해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해 당뇨병으로 이어집니다. 당뇨로 인해 끈적한 혈액 속에 다양한 독소 물질이 형성되면 복부 내장 지방이 점점 쌓이게 됩니다. 실제로 혈액 속 독소가 증가하면 복부 내장 지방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중년의 뱃살은 만성염증으로 생긴 부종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이 이 내장 지방을 실제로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장기 사이사이에 노랗게 낀 것이 바로 내장 지방입니다. 근데 이 내장 지방을 구성하는 지방세포는 아디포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을 분비하는데요. 이 지방세포가 커질수록 염증 물질의 분비도 늘어나서 만성염증으로 발전하게 되고, 이 염증 물질들은 혈관을 통해서 전신을 순환하기 때문에 전신에 염증을 일으켜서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